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19회 전산세무 1급 문제 5번 풀어볼게요. 문제 5번은 법인 조정, 즉 세무조정 하셔야 되고요. 회사 코드 꼭 바꿔주셔야 되죠. 이 부분 잊지 말고요. 꼭 바꿔주시고 그 다음 119회차에는 기업 업무 추진비, 감가상각, 차입금 이자 조정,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기부금 조정 명세서 이렇게 5가지 출제가 되었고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를 제외하고 나머지 명세서들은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 평이하게 출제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틀린 내용이 있다. 반드시 보충을 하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1번 볼게요. 자, 1번은 기업 업무 추진비 조정 명세서 작성해 주시고 세무조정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단 기업 업무 추진비는 판매비 및 일반 관리비에만 계상되어 있고 제조원가는 없다라고 합니다. 자, 적격증빙 서류 수취분이 있죠. 적격증빙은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이러한 증빙을 잘 챙겨온 경우고요. 일반 영수증은 간이 영수증을 수취한 경우죠. 자, 이때는 3만원 초과한 부분만 잘 보시면 돼요. 일반 영수증이고 3만원 초과했다 그러면 손금 불산입으로 넣어주셔야 되죠. 자, 1번 손익계산서상 기업 업무 추진비 지출 총액은 7,800이고요. 그죠? 합계가 7,800. 건당 3만원 초과 적격 증빙 서류 수취분 중에는 그러니까 3만원 초과해서 적격 수취분 7천만원 중에 대표이사 사적 사용 기업 업무 추진비 250만원이 포함되어 있다. 자, 그럼 7천 중에 250만원은 손금 불산입 해주셔야 되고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대표이사의 상여로 소득 처분하셔야겠죠. 2번 적격증빙 수취 기업 업무 추진비에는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 전통시장 기업 업무 추진비가 포함되어 있다. 자, 얘들 두 개도 프로그램에다가 입력을 하셔서 추가로 더 손금으로 인정을 받으셔야 되고 매출과 관련하여 손익계산서상에 계상된 매출액, 그 다음에 특수관계인에 해당하는 관계회사 매출액이 포함되어 있다. 자, 매출액 한도 계산할 때 필요하죠. 자, 이때 매출액은 법인세법상 수익금액이 아니라 손익계산서에 계상되어 있는 매출액을 기준으로 한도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현재 세무조정해야 되는 거 일단 첫 번째 3만원 초과분, 두 번째 대표이사 개인적 사용분, 세 번째는 한도 초과 부분. 자, 세 가지가 나올 거고요. 프로그램 열어볼게요. 자, 회사 이름 바꿔주시고 법인 조정 들어가 주시고요. 기업 업무 추진비 들어갈게요.
자, 프로그램에서 첫 번째 F12 불러오기. 자, 그럼 일반 수익금액 불러왔죠. 여기 수익금액은 손익계산서상 매출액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특수관계인 금액 넣어주시고요. 넣어주고, 자, 그 다음 기업 추진비, 판관비 자동으로 반영이 되었죠. 여기에서 사적 사용 경비, 자, 7,800만원. 그죠? 합계가 7,800 잘 들어왔고, 여기에서 사적 경비 250. 자, 그 다음에 3만원 초과분 150만원 있죠. 150만원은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기업 업무 추진비 중 기준금액 초과액, 그러니까 3만원 초과 금액 중에 신용카드 등 미사용 금액이 150만원 있다. 이렇게 자동으로 나올 거고요. 자, 16번 총 초과 금액. 자, 여기에는 사적 사용 경비를 빼고 남은 금액을 넣어주시는데, 참고로 여기 금액은 채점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대로 두셔도 되고, 아니면 250만원 차감하고 6,900만 넣어주셔도 정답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둘 다 정답이니까 굳이 바꾸지 말고, 그죠? 바꾸다가 아예 다른 금액이 되면 오답으로 처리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냥 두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그 다음 갑 탭으로 넘어가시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쭉 한도 계산을 할 거고요. 9번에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 자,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 100만원. 전통시장 기업 업무 추진비는 500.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14번 한도 초과액 나오죠. 170만원. 자, 그 다음에 F3 조정 등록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3개가 뜰 겁니다. 자, 일단 사적 경비, 저는 F4 눌러서 코드 도움 받을게요. 자, 여기에서 개인적 경비 있죠. 확인해 주시고 대표자의 상여로 소득 처분. 자, 그 다음에 또 F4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신용카드 등 미사용액 확인해 주시고요. 150 기타 사외 유출로 처분. 그 다음엔 또 한도 초과액. 자, 한도 초과 확인해 주시고 170만원. 자, 신용카드 미사용 한도 초과 모두 회사 밖으로 돈이 유출되었기 때문에 기타 사외 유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종료 버튼 눌러주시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2번은 감가상각이에요. 자, 고정자산 메뉴에 고정자산 등록해 주시고 미상각자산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합계표까지 작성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무조정도 해주셔야겠네요. 자료 1번을 보시면은 기계장치와 공구와 기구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자료 2번 바로 볼게요.
회사는 감가상각 방법과 내용연수를 세무서에 신고한 적이 없다. 자, 따로 신고한 적이 없대요. 그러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실 때 뭐 정액법, 정률법이 자동으로 반영이 될 거거든요. 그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수선비 계정에는 기계장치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 수익적 지출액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자, 우리 수선비 계정 이렇게 봤을 때 계산해 보셔야 되겠죠. 즉시 상각의제, 그죠? 자, 얘들은 계산해 보셔야 되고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의뢰, 기초잔액은 없다. 자, 여기는 유보를 관리하는 서식이죠. 여기 기초잔액이 없다는 거는 전기에 이월된 금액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그냥 쭉 입력만 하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우리가 둘 중에 큰 금액이랑 비교를 하시면 되죠. 둘 중에 큰 금액. 자, 600만 원. 소액 수선비에 들어가는지 600만 원인지 체크. 그 다음에 장부가액에다가 곱하기 5%. 자, 그러면 일단 장부금액 곱하기 5%는 한번 보셔야겠죠. 장부금액 계산해 볼게요. 우리 기계장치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과 수익적 지출액이니까 기계장치로 가지고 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취득가액 2억 6천 빼기 6,800, 자, 666. 자, 그럼 장부 금액이 나왔죠? 여기에다가 곱하기 5%. 자, 그럼 957만 9천 원이죠. 자, 그럼 장부 금액과 수선비, 자본적 지출액, 수익적 지출액 두 개를 더해주시면 950이죠. 장부금액 곱하기 5%한 금액이 더 크기 때문에 자, 이 두 금액은 그냥 수선비 비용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굳이 감가상각비 한도 계산할 때 포함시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둘 중에 큰 금액과 그 다음에 수선비 계정에 들어가 있는 이 두 금액을 비교를 하셔서 이 금액이 더 크다. 그러면 금액이 좀 작잖아요. 그죠? 금액이 작으니까 굳이 감가상각비 계산할 때 같이 포함해서 한도 계산하지 말고 비용으로 전액 다 인정을 해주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선비 계정에 있는 950, 이 금액은 감가상각비로 볼 필요 없고 수선비라는 비용으로 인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별다른 내용이 크게 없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고정자산 등록 들어갈게요.
자, 하나하나씩 입력해 볼게요. F2 눌러주시고 기계장치. 만약에 귀찮으시면요, 여기에 기계장치 넣지 말고 그냥 비워두신 다음에 계정 과목 여기에서 F2에서 넣어주시고 두 개를 한꺼번에 넣어주셔도 무방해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자산 코드는 1번, 자산명은 호이스트, 2024년 6월 1일 정률법으로 떴죠. 법인세법상 정률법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기초가액 2억 6천, 감가상각 누계액 넣어주시고, 자, 쭉 내려갈게요. 내용연수는 5년, 제조니까 500번대, 사용자 수정 눌러주시고 회사가 계상한 감가상각비 900이죠. 자, 그 다음에 하단에 업종 코드, 업종 코드는 13번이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F2 공구와 기구 2번이고요. 레이저 절단기 2024년 12월 1일. 자, 얘도 마찬가지 정률법으로 넣어주시면 되겠고, 기초가액, 감가상각 누계액. 자, 그 다음에 내용연수는 5년, 500번대 제조고요. 사용자 수정 넣어주시고 회사가 계상한 감가상각비 금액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업종 코드는 13번. 자, 다 입력을 하셨죠? 오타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취득가액, 감가상각 누계액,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내용연수, 그 다음에 업종 코드 잘 들어갔죠? 공구와 기구도 마찬가지. 자, 금액 맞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자, 다 잘 들어갔네요. 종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상각자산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 들어갈게요. 자, 여기 들어와 주시고 F12 불러오기. 자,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자동으로 반영이 되죠. 반영이 되고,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자, 당기말 부인 누계액, 자, 조정액이 뜰 거예요. 다 한도 초과를 했네요. F3 조정 등록 넣어주시고요. 자, 두 가지 한도 초과 나왔고요. 이번에도 F4 코드 도움 받아볼게요. 자, 기계장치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유보 처분하겠다 확인.
그 다음에 공구와 기구, 얘도 코드 도움 받아볼게요. 자, 공구와 기구 있네요. 확인해 주시고 또 유보 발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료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합계표까지. 자, 합계표까지 작성할게요. F12 불러오기. 자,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삼각 부인회까지 들어왔습니다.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요. 감가상각비 하실 때는 조정 합계표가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죠. 이거 많이 빠뜨리시니까 끝까지 하라는 거 다 했는지 봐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업무무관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 명세서를 작성해 주시고 관련된 세무조정까지 하라고 합니다. 차입금에 대한 이자 지급 내역, 그 다음에 대표이사 가지급금 증감 내역, 그 다음에 가수금 내역이 있고 4번 2025년 7월 1일 업무와 관련 없는 건물을 7천만 원에 취득했답니다. 자, 기타 사항은 가지급금과 가수급은 별도의 약정은 없다. 자기자본 적수 계산은 무시하고요. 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 명세서 작성은 생략해 주시고 연일수는 365일입니다. 자, 그럼 바로 프로그램 들어가 볼게요. 업무무관 부동산 열어주시고요. 자, 일단 업무무관 부동산부터. 자, 날짜는 7월 1일. 그죠? 그 다음에 적요는 하단 부분에 보시면 있어요. 1번 전기 이월, 2번 취득. 자, 취득했죠. 자, 그 다음에 차변 쪽에 7천만 원 취득했으니까 차변 쪽에 들어와 주시면 적수가 자동으로 불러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지급금. 자, 가지급금. 전기 이월은 1월 1일. 자, 1번 전기 이월 8천만 원. 그 다음에 4월 30일 차변이죠? 그러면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지금 지급했어요. 그래서 2번 지급 4천만 원. 그 다음에 9월 30일 대변, 돈을 회수했죠? 3번 회수 잡아주시고 5천만 원. 자, 그 다음에 가수금 6월 30일. 자, 적요 볼게요. 자, 전기이월 가수 상환 이렇게 있죠. 자, 대변 쪽에 있으니까 가수금이 증가했어요. 그래서 2번 가수로 해주시고 금액은 3천. 자, 그 다음에 하단에 자기자본 적수 계산은 생략하라고 했습니다. 입력 다 했고요. 이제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 들어올게요.
자, 그러면 1번 쪽에 차입금 내역 보시면서 넣어주셔야겠죠. 이자율은 7%, 지급이자는 210만 원. 자, 210만 원 중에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다. 자, 그러면 채권자 불분명 첫 번째 칸에다가 210만 원 넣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갈게요. 9% 지급이자 720. 여기 해당 사항 없으니까 쭉 넘어가 주시고 6% 1800. 자, 여기도 뭐 채권자 불분명, 건설자금 이자 이러한 것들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지급이자, 그 다음에 송금 불산입 지급이자 이렇게 불러올 거예요. 자, F3 조정 등록 들어갈게요. 자, 그럼 지급이자 송금 불산입. 자, 우리가 적수 계산해서 나온 금액 송금 불산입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는 얘도 송금 불산입 쪽으로 들어가야겠죠. F4 눌러주시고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자, 확인해 주시고요. 대표자의 상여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급이자 송금 불산입, 업무무관 지급이자 하시면 되겠죠. 확인해 주시고 금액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료 버튼 눌러주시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4번이 조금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문제 풀 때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가 하나하나씩 세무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렵다라고 하시거든요. 자, 우리가 다 맞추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다는 못 맞추시더라도 우리가 부분 점수를 받아갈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한 2개, 3개 정도는 맞출 수 있도록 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재무상태표 내역을 볼게요. 주주로부터 자기 주식을 증여받았다. 이에 대한 회계 처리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수행했고요. 증여일 현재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따른 비상장 주식의 평가액은 2천만 원이다. 자, 우리 회계 처리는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수행을 하실 건데, 자기 주식을 공짜로 받았을 때에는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아요. 회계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네, 세법에서 봤을 때에는 자기 주식이라는 자산을 받았다라고 봐요. 자, 그러면 자산 차이가 발생하겠죠. 그죠? 자, 세법상으로 봤을 때에는 자기 주식 들어왔고, 그 다음에 자산 수중이익이다. 자, 그러면 입금 산입시켜야겠죠. 입금 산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기 주식을 자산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유보로 처분을 해주셔야 돼요. 자기 주식을 나중에 소각하거나 처분할 때 이 발생한 유보를 유보 감소시켜 주시면 돼요. 지금은 플러스 유보 발생이죠, 여러분.
자, 그러면 입력을 바로바로 할까요? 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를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세무 조정했던 내용 쭉 들어오죠. 자, 하단 부분에 이어서 하시면 돼요. 자, F4번 혹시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기주식 처분 이익밖에 없다, 그죠? 그러면 저희가 직접 적을게요. 자기주식 증여. 자, 금액은 2,000이고요. 그 다음에 1번 유보 발생. 자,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내역을 볼게요. 업무용 차량에 대해 자동차세를 납부했고요. 가오납, 그러니까 저희가 더 많이 납부했대요. 그래서 많이 납부한 부분에 대해서 환급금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환급금에 대한 이자까지 돌려받았습니다. 회사는 31만 2천 원을 자비이익으로 계상을 했습니다. 자, 환급금까지는요. 환급금까지는 자비이익으로 보는데 환급금에 대한 이자는 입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입금 불산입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타로 소득 처분을 합니다. 자, 우리 환급금은요, 우리가 돈을 많이 납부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돌려주는 거죠. 돌려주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 시간이 조금 걸렸다라고 했을 때 이자를 붙여서 줍니다. 보상 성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 보상 성격인 이자를 입금에 산입을 하면 법인세가 증가하죠. 그럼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자 받아서 세금을 더 내야 되니까, 그죠? 법인세를 더 내야 되니까 보상 성격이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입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프로그램 열어볼게요. 환급금 이자라고 적어주시고 12,000원. 그 다음에 입금 불산입 쪽에 넣어주셔야 되죠. 자, 그래서 입금 불산입 환급금 이자 적어주시고 12,000원. 여기에서 자, 유보는 우리가 자산 차이가 발생해야 돼요. 근데 환급금에 대한 이자는 자산 차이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3번 기타로 처리를 해주시는 겁니다. 자, 특수관계법인에게 업무와 관련 없이 지급한 대여금, 특수관계법인의 파산으로 인해서 회수가 불가능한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회사는 500만 원을 대손상각비로 계상을 했대요. 자, 비용 처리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특수관계법인이래요. 우리 회사와 특수한 관계가 있다. 손금으로 인정하지 않죠. 손금 불산입 해주시고요. 기타 사회 유출로 소득 처분해 주시면 됩니다. 기타 사회 유출 입력할게요. 자, 손금 불산입 F5, F4 혹시나 있는지 한번 볼게요. 특수관계인 없네요. 그죠? 자, 그러면 대손상각비 특수관계법인에 대한 대손상각비 500, 기타 사외 유출 6번. 그죠? 법인에 돈이 나갔기 때문에 기타 사외 유출입니다. 참고로 과목은 채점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적어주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법인세 비용은 750. 자, 그 다음에 법인세 비용, 법인 지방소득세 포함되어 있다. 자, 법인세 비용도 마찬가지 손금 불산입으로 소득 처분해 주셔야 되죠. 자, 법인세. 자, 법인세 등 있죠. 기타 사외 유출로 소득 처분해 주셔야 되고, 자, 이 금액에 법인 지방소득세가 포함되어 있다 하니까 750만 200원. 그죠? 자, 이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기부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해 주시고 필요한 세무 조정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기 결산서상 당기 순이익은 650만 원이고요. 기부금 내역은 아래와 같다. 자, 사립학교 부설 병원 특례 기부금이죠. 특례. 어린이집 기부금은 일반 기부금. 그 다음 법인이 후원하고 있는 정당에 지급하는 기부금. 자, 우리 법인이 정당에 기부했다. 인정 안 되죠. 그죠? 자, 얘는 비지정 기부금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울산시청의 천재지변 구호금품 특례 기부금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정당 기부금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겠죠. 자, 개인이다. 개인은 인정해요. 네, 법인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둘이 유착관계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입금 산입, 손금 불산입. 자, 입금 산입 쪽에 손금 불산입 200만 원 포함시켜서 넣어주셔야 되죠. 입력할 때는 1,600만 원으로 등록해 주셔야 되고, 전기에 발생한 특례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600만 원이다. 자, 그 다음에 회사는 중소기업이고요. 2022년에 발생한 미공제 이월 결손금은 6천만 원이다. 자, 이월 결손금은 2020년 이후부터는 15년간 이월 공제 가능하죠. 아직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월 결손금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부금 조정 명세서 들어갈게요. 자, 우선은 불러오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부금 내용들이 반영이 되고요. 자, 코드는 바꿔주셔야겠죠? 자, 특례, 어린이집은 일반, 정당 기부금은 4번, 그 밖의 기부금 넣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 천재지변은 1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단 부분, 자, 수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결산서상 당기 순이익은 동일하죠. 그대로 두시고, 그 다음에 입금산입 금액 수정해 주셔야겠네요. 1,600만 원으로, 송금산입은 900만 원으로 수정을 합니다. 자, 다음 기부금 조정 탭으로 넘어가 주시고 이월 결손금 있죠. 자, 이월 결손금 6천만 원. 그 다음에 한도 초과액. 자, 하단에 기부금 이월액 한도 초과액 있죠. 자, 전기니까 2024년도로 잡아주시고 특례 기부금은 1번 선택. 자, 한도 초과 금액은 600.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기타에 정당 기부금 있죠. F3 조정 등록해 주시고요. 송금 불산입 쪽에 넣어 주셔야 돼요. 자, 비지정 기부금 혹은 정당 기부금 간략하게 적어주시고 200 그리고 6번 기타 사회 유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고생 많으셨고요. 시험에 합격하시길 응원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